토마토랑 참치랑. 아, 안녕하십니까. 속초 파워TV의 골드드래곤 용화아빠입니다. 아, 제가 지금 어디냐면은 여기가 그래서 인천공항. 이게 왜 왔냐? 일하러 갑니다. 일하러. 사이판에 켄싱턴 사이판에 6월 2일부터 7월 1일까지 파견 근무로 이제 액티비티 팀으로 이제 출국 전입니다. 사전에 저 인터뷰랑 대사관까지 이제 다 봤기 때문에 지금 이제 한 두 달, 한 달 반 정도? 한 달 반 정도 이제 준비해서 오늘 이제 출근 날짜인데, 이제 티켓팅 다 하고, 지금 시간 7시 31분인데 8시 반 비행기, 8시부터 입국하기 전에 지금 잠시 지금 그냥 뭐 시간이 남아서 여기 보시면 이제 duty free 면세점에 왔습니다. 그래서 한번 어떤 걸 한번 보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 보면은 환전하는 데가 하나가 더 있긴 하네요. 마지막에 보니까 인천공항이 저도 이제 몰랐는데 예전에는 이제 좀 너무 바쁘게 와서 지금 와서 보니까 환전하는 데가 마지막에도 있네요. 하나은행. 한적합니다. 네. 전 중국 비행기인가? 맞네. 어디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 일이어서 일단은 일요일이어서 많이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오, 파스쿠찌. 자, 우리 비행기 티웨이 delay. 아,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은 지금 기내 delay 되기는 했는데 그 된 이유가 뭐 기상 악화 이게 아니라 연결 뭐 주유구나 이런 것들 뭐 연결하는 게 좀 늦어졌다고 청소하고 있다고. 그러니까 뭐 준비가 안 됐다. 근데 하지만 날아가는 건 똑같다. 그래서 뭐 delay라고 하긴 하는데 뭐 딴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뭐 기다렸다가 타면 될 것 같고, 지금 보면은 되게 많은 분들이 되게 많은 사람이 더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이따가 한번 들어가서 다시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Go go.
감사합니다. 앞쪽으로 보시겠습니다.
자, 이제 탑승구로 가서 저희 한 명 우리 직원 우리 정원 캐티님은 끌려가고 있습니다. 현재 시간 8시 16분, 탑승 15분 전.
사진 찍어오세요.
됐습니다. 좋습니다. 단단히 나와도 돼요?
아, 네.
괜찮아?
그럼요.
아, 저의 또 동기 트레이너 동기.
아, 너무 민망하다.
어디로 가야지? 우리 기다려야 되는 거 아니야? 어떻게 해야 되나?
안 오실 것 같아요.
기다릴까? 같이? 여기 있네. 여기 같이 기다렸다고 하면 되겠다. 지금 저희 한 명 끌려가가지고. 아, 드디어. 으쌰. 저는 10 ADF. 네, 다음. 저의 자리는 저의 자리가 여기입니다. 여기. 아, 일단은 앉았습니다. 이거 미리 좌석을 했기 때문에 보시면은 잠깐 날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아, 일단은 우리 한국 날아가서 이따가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각 8시 25분, 한 5분 있다가 출발하게 되는데 잘 도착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아, 다시 켰는데 일단은 네, 6월 2일 1일차 네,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피드백은 저희 항상 보면은 세 줄로 좀 요약하려고 해요. 저기 빠니보트처럼 세 줄 요약해가지고 오늘 세 줄 요약 중에 1번 공항버스 탈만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역시 공항은 일찍 오는 게 낫다. 그리고 세 번째 사람 역시 개 많다. 항공은 역시 비싼 게 최고인 것 같다. 했을 때입니다. 이상 고니대로 영화아빠였습니다. 안녕.